영아들은 어린이집에서 또래 및 교사와의 긍정적 상호작용을 통해 친사회적 행동이나 사회적 유능감이 발달합니다. 이에 영아교사는 어린이집 평가인증 상호작용 지표를 통해 영아의 마음을 사로잡고 교육적 효과를 높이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의 포인트! 평가인증 통합지표의 상호작용 영역은 교사가 모든 영아를 존중하고 편견 없이 대하는지, 영아의 기질, 정서적 상태 등을 파악하여 적절히 반응하고 개별적 요구나 질문에 적절하게 반응하는지 평가합니다. 그리고 교사가 부정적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영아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이야기하며 구체적인 칭찬과 자신감을 갖도록 지원하는지 등을 평가합니다. 교사와 영아 간 상호작용의 과정에서 신뢰관계가 형성되고 그것은 곧 영아의 전인적 성장을 지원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